어떤 사람을 만나서 일적인 부분에서 풀리느냐 못 풀리느냐. 악인을 만났을 경우에는 일을 해도 마음이 편치 않을 거고 일을 해도 술술 풀리지 않을 것이고, 좋은 인연을 만났을 때에는 이 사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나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사람이네. 그래서 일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를 수 있다는 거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오늘 드릴 질문은 사람마다 자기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알 수 있을까?
네. 네. 네, 사람마다 다 각각의 타고난 사주는 있으실 거잖아요. 근데 시기는 분명히 있어요. 앞에 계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 이직적인 부분, 회사를 나온다거나 이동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에 의해서 더 좋은 환경으로 움직였을 거라고 나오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또 예를 들자면 가치관, 생각에 따라서 아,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이 다를 수도 있고, 또 이렇게 했을 때는 잘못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은 해볼까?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. 그거에 따라서 터닝 포인트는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사람 인연에 따라서 내 인생 이게 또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어떤 사람을 만나서 일적인 부분에서 풀리느냐 못 풀리느냐. 악인을 만났을 경우에는 일을 해도 마음이 편치 않을 거고 일을 해도 술술 풀리지 않을 것이고, 좋은 인연을 만났을 때에는 이 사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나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사람이네. 그래서 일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를 수 있다는 거.
그러면 터닝 포인트라는 게 무조건 좋다고만은 볼 수 없는 거겠네요.
네. 나빴던 상황에서 좋은 쪽으로 가려면은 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겠죠. 근데 좋은 방향으로 갈 때는 나는 일단은 인연법이 가장 먼저 들어오진 않을까. 좋은 인연.
뭐
인연법에 대해서 귀인이냐 아니면은 악인이냐 이 차이가 되는 거죠.
그 사람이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터닝 포인트도 없나요?
아니요, 그렇진 않죠. 생각에 따라서. 책을 많이 본다거나 요즘 멍 때린다는 단어들 나오잖아요. 멍 때려서 잡생각을 비워서 이렇게 조금 좋은 쪽으로 나쁜 생각이 있었던 거를 내려놓는 방법을 터득했을 때 또 좋은 점도 생기지 않을까. 네. 일단은 본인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느 누군가가 하다못해 제가 이렇게 신점을 봐서 본인 긍정적인 생각 좀 많이 하지? 이런 말을 한들 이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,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 말을 들을 수 있고 못 듣기도 하잖아요. 내 생각인데 내가 알아서 하면 되지. 이건 부정적인 거잖아요. 근데 아, 이번 계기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? 안 되면 그만이지. 일단 도전은 해보자. 이건 또 긍정적인 생각인 거잖아요. 근데 그 생각이라는 건 상대방이 하는 게 아니고 내 자신한테 있는 거거든요. 누구든지. 어느 누구든지. 근데 그 생각 자체를 하느냐 안 하느냐, 하느냐 못 하느냐, 안 하느냐 못 하느냐, 그 차이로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랬을 때 더 좋은 효과는 분명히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